사백각이 들어오고 있어요. 사백각이 지금 유월분, 이건 한 달에 백 팔레트 정도만 생산해요. 근데 공장이 바쁘면 그 달은 생산을 못 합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입고되고 있고, 어, 어, 조대리님 쇠판 동기로 했었는데, 어, 나중에 설명해 줄게. 자, 이게 사백각이 왜 인기 많은지 이제 아직 대신에 좀 무겁긴 해요. 이게 이십칠 킬로그램인가 이렇게 나가서 무겁기는 한데 이걸 시공해 놓으면 돌을 시공해 놓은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요즘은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들이 조금 반듯한 계열로 갑니다. 반듯반듯한 걸로, 막 부정형보다. 이게 유럽이나 이런 데가 이렇게 가서 그래. 유럽에 가면 빈티지보다 반듯한 거를 많이 시공을 합니다. 그래서 요 사백각 입고 소식을 해드리고 오늘 중요한 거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. 요 사백각을 시공해 놓으시면, 여기 있네. 사백각을 시공해 놓으시면 진짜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규사예요. 규사. 회원님, 사백각을 시공해 놓고 나서 위에다가 규사라는 걸 꼭 뿌려줘야 돼요. 근데 이 사백각이 규사값도 좀 덜 들죠. 규사도 일 톤에 비쌉니다. 어, 십, 십 얼마예요. 많이 비싸요. 그래서 여기 가까이 보여줘봐. 요게 블럭이 깔아 놓으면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. 구멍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치면은 이렇게 이제 보십시오. 솔솔솔솔 들어가잖아요. 보십니까? 이렇게 이, 이 매질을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 매질을 이 블럭이 얘도 지금 움직이잖아요. 조금씩 매, 움직이잖아요. 치면은 이렇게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블럭을 깔고는 이 매질을 꼭 넣어야 됩니다. 이 매질을. 이게 다 들어간 것 같지만 안에 계속 들어가거든요. 보십시오. 와, 재밌지요? 안에 계속 들어갑니다. 그래서 처음에 여기도, 여기도 들어간 거예요. 깐 거에서 이렇게 요 매지가 이게 들어가야 블럭이 잡힙니다. 매지를 안 넣으면은 블럭이 고정이 안 돼요. 그래서 매지 톤수가 몇 톤, 정말 매지 힘으로 버티는 겁니다. 도시에 보면 보드 블럭이 어느 날 밑으로 뚝 꺼지는데 밑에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블럭은 있었잖아요. 그게 매지 힘이거든요. 매지 힘으로 차량도 버티는 거예요. 그래서 블럭을 깔고 나서는 꼭 매지를 넣어 주셔야 되고, 여기도 저희 다 넣어야 돼요. 저희 전시장이 여기가 지금 몇 년 됐냐, 사 년, 오 년 가까이 돼가네. 이 전시장에다가 블럭을 깔아 놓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이유가 제가 이 매지를 일 년에 거의 한 번씩 했거든요. 회원님, 이거 비밀이에요 진짜. 안에도 보시면 우선 사백각 얘기하다 말았네. 현이 사백각 한 팔레트가 유월달 이번 달까지, 이번 달까지도 내내 십육만 오천 원이에요. 진짜 누차 말씀드리지만 팔레트가 만 원입니다. 공장에 가면 팔레트 값 다시 주어야 돼요. 팔레트 포함해서 한 팔레트에 그 금액을 드려요.
T는 칠 티예요. 육 티가 아니고 칠 티입니다. 그래서 전원주택에 어, 주차장이나 큰 차는 안 돼요. 큰 차는 안 되고 승용차라든지 이런 거는 어, 문제 없으니까 까셔도 되고, 뭐 개중에 밑, 밑부분이 바닥이 너무 평평하지 않아서 한두 개 깨질 수도 있겠지만 이 블럭 자체는 굉장히 강한 겁니다. 사백 각 요거고요. 요 안에 저희 전시장도 다 졌어요. 이제 보시면 와, 요것도 매지 다 넣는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계속 들어가잖아요. 여기 보시면 옆에 옆에 와, 그죠? 이렇게 뭐 이렇게 치진 않아도 그냥 한두 번 이렇게 하면 요 매지 힘으로 와, 이 위에 덮었는데도 계속 들어간 거예요. 매지가. 매지가 요 매지를 안 넣으면 블럭의 수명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전시장이 이제 다 지었어요. 와, 이 창고 돈 많이 들었습니다. 제설에 제습에 안 넘어지게 이 창고도 다 지었으니까 이제 여기에 타일부터 시작해서 인테리어 자재도 많이 들어오니까 앞으로는 회원님들 기존에 물건이 없었던 것들이 이제 하나씩 다시 채워지기 시작을 합니다. 창고가 꾸며져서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사백 각 광고였습니다.